정말 열심히 했는데 아무런 성과가 보이지 않을 때 그 깊은 좌절감 있잖아요. 내가 쏟아부은 모든 게 그냥 허공으로 흩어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 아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느껴봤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 딱 부딪히면 우리는 너무 쉽게 결론을 내려버리곤 하죠. 아, 나는 재능이 없나 봐. 아니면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바로 이 느낌. 내가 들인 모든 노력이 완전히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이 무력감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이 감정이 단순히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이 거대한 벽을 넘을 아주 강력한 관점의 전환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여정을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먼저 우리 마음, 심리적인 관점에서 시작해서요. 뇌과학을 거쳐서 마지막으로는 아주 실용적인 전략까지 쭉 훑어볼 겁니다. 첫 번째 단계, 어쩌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우리 마음속의 근본적인 운영체제, 이 OS를 바꾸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보세요. 왼쪽은 이게 내 한계야 하고 딱 선언해버리는 거죠. 이건 그냥 함정이에요. 우리를 가두는 감옥 같은 거죠. 하지만 오른쪽은 어때요? 아, 훈련이 더 필요하구나 라고 진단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이 정말 사소해 보이는 생각의 전환 하나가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이 비유 정말 멋지지 않나요? 우리 마음의 운영체제, 이 OS를 업그레이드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깔고 노력을 쏟아부어도 뭐 계속 똑같은 오류만 반복할 뿐이겠죠. 자, 스탠퍼드 대학의 캐럴 드웩 교수가 정리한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두 마인드셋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특히 저기 실패의 의미 부분을 한번 볼까요? 고정 마인드셋은 실패를 내 무능함의 증명으로 보지만 성장 마인드셋은 그냥 배우기 위한 과정으로 봅니다. 바로 이 훈련 부족이라는 프레임이 우리를 왼쪽에서 오른쪽, 즉 성장 마인드셋으로 즉시 이동시키는 스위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 생각의 재설계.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아, 이제 막다른 길이구나 하는 절망감 대신에 새로운 길을 찾아볼 수 있겠네 하는 가능성을 보게 되는 거죠. 실패가 더 이상 무서운 괴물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심리적인 차원을 넘어서요. 우리 몸, 생물학적인 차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실제로 어떤 물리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바로 신경가소성입니다. 이 개념이 우리가 훈련 부족이라는 프레임에 굳게 믿어야 하는 과학적인 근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우리 뇌는 한 번 만들어지면 끝인 고정된 기계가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스스로를 계속해서 바꿔나가는 살아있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과정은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뭔가를 계속 반복해서 연습할 때마다 뇌 속에서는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고 원래 있던 길은 더 넓고 빠른 고속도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지루한 반복 작업이 사실은 뇌의 물리적인 공사 작업인 셈이죠. 이 비유가 정말 확 와닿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는 모든 훈련은요, 마치 컴퓨터 CPU나 메모리를 더 좋은 걸로 교체하는 것처럼 우리 뇌의 성능 자체를 물리적으로, 진짜로 향상시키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는 그 정체기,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물밑에서는 뇌의 기초공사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에요. 미래에 있을 폭발적인 성장을 위해서 단단한 토대를 다지는 시간인 거죠. 자, 우리 뇌라는 하드웨어가 이렇게 차곡차곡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면 유레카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혁신은 대체 어떻게 일어나는 걸까요? 그 답은 창의성의 진짜 본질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이 유명한 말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영감이 땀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압도적인 양의 땀, 즉 훈련의 결과물로서 영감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 슬라이드를 보면 창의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더 명확해집니다. 창의성은요, 무에서 유를 만드는 마법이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지식 조각들을 새롭게 조합하는 kitbashing 같은 겁니다. 마치 여러 프라모델 키트에서 부품들을 가져와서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훈련은 바로 이 조합에 쓸 재료, 부품들을 모으는 과정인 셈입니다.
이 99%의 땀, 즉 끈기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보통 에디슨을 떠올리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왜 우리는 마리 큐리의 땀은 잘 기억하지 못할까요? 마리 큐리는 방사능 위험 속에서 진짜 상상조차 하기 힘든 육체 노동을 몇 년 동안이나 반복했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순간의 번뜩임이 아니라 끈질긴 훈련이 만들어낸 결과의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 동시에 이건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죠. 우리는 왜 끈기의 아이콘으로 주로 특정 인물들만 떠올리고 다른 누군가의 엄청난 노력은 간과하는 걸까? 우리 안에 숨겨진 편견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심리, 뇌과학, 창의성의 관점들을 모두 모아서요. 하나의 명확하고 당장 실행할 수 있는 전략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직접 통제할 수 없어요. 세상 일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진 않잖아요. 하지만 과정, 즉 훈련의 질과 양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죠. 이렇게 불확실한 세상에서 과정에 집중하는 것, 이게 가장 합리적이고 우리 자신에게 힘을 실어주는 전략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행동입니다. 눈앞의 벽을 한계라는 이름으로 단정짓지 마세요. 그걸 훈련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도전으로 다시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동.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더라도 여러분의 뇌 속에서 물리적으로 새로운 길이 닦이고 있다는 이 과학적인 사실을 믿으세요. 그 보이지 않는 변화와 축적의 시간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 설명을 마치면서 마지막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당신이 마주한 그 성과 부족은 당신 능력의 한계에 대한 선고인가요? 아니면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훈련의 과정인가요?